안녕하세요. 조경아님을 소개할게요. 조경아님은 이화여자대학교를 졸업하셨고 2002년부터 2016년까지 SBS 기상캐스터로 활동하셨어요. 주요 기상캐스터 활동으로는 SBS 모닝와이드, SBS 8시 뉴스, SBS 12시 뉴스, SBS 나이트라인, 그리고 날씨와 생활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조경아님의 활동 영상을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조경아입니다. 오늘 근로자의 날부터 다음 주 화요일 어린이날까지 참 좋은 시기에 징검다리 연휴죠. 토요일 밤에 비 예보가 있을 텐데요. 이 비 전후로는 대체로 좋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도 그렇고 비가 오기 전에는 기온이 높아서 좀 덥다가 비가 내리고 나면 기온이 평년 수준으로 내려올 텐데요. 야외 활동하시기에는 어린이날이 있는 이 연휴 후반 쪽이 더 쾌적하실 수 있겠네요. 토요일 밤에 비는 이렇게 옵니다. 토요일 밤 9시쯤 남서쪽으로 비구름이 다가와서 서해상으로 쭉 올라올 텐데요. 서울에는 주무실 시간에 잠깐 지나가는 정도만 보시면 되겠고요. 일요일 아침이 되면 충청과 남부지방, 특히 남해안의 경우 일요일 오후까지 비가 이어지면서 비의 양도 최고 40mm 적지 않겠습니다. 중부지방도 내일 오후가 되면 구름이 많거나 흐려질 거고요. 한낮의 기온도 오늘보다는 조금 내려갑니다. 남부지방은 내일 밤에 비가 오는 동안 천둥번개가 치거나 혹은 또 물결도 높겠습니다. 네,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은 좋은 날씨 만끽하셨으면 좋겠고요. 남부지방에는 목요일쯤 또 한 번 가벼운 비가 지나겠습니다. 내일 상하이에는 비가 오겠고요. 베이징의 하늘은 아주 맑겠습니다. 유럽에서는 런던에 비 예보가 있고요. 또 파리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LA도 내일 맑으면서 덥겠고요. 뉴욕에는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와 생활 조경아였습니다.